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캐논이라는 말을 쓰는데 캐논이란 말은 잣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잣대가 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여러분과 제가 읽을 때 조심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소설처럼 읽으면 안 됩니다. 소설을 읽는 것과 똑같이 성경을 읽으면 절대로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교과서를 읽듯이 읽어도 안 됩니다. 여러분, 소설처럼 읽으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서 아, 바울 사도가 디모데한테 편지하면서 야, 디모데야, 네가 나이가 어리지 않냐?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도록 하고, 그리고 너가 내가 이를 때까지 열심히 성경 읽고 너 성령의 충만한 은사를 받았지 않냐? 그 은사를 열심히 활용해서 교회를 잘 도우면 돼. 그러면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하고 끝나버리면 이 성경 말씀은 여러분에게 하등에 주어진 말씀이나 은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소설처럼 성경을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성경을 교과서처럼 읽어요. 성경을 읽다가 아, 이게 나한테 이런 지식을 가져다 주는구나. 아, 여기 이런 일이 있네 하고 지식을 쌓는 대로만 성경을 읽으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죠. 성경을 읽을 때 꼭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이 성경 말씀이 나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이 성경 말씀이 곧 하나님 말씀이니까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로 들어야 돼요. 내게 주시는 말씀. 할렐루야. 다른 사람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에요. 나에게 주는 말씀. 이 말씀으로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 말씀을 대해야 이 육십육 권의 하나님의 말씀이 곧 여러분의 신앙의 잣대가 되고 여러분을 이 말씀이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빌리 그레함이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계시죠. 그 목사님의 이 집회의 특징은 항상 성경을 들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여기 바이블, 이 성경 안에 이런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다른 거 뭐 설교를 잘하나 못하냐 그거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는 걸 강조하니까 훌륭한 목사님이라고 보는 거죠. 오늘 본문에 이 성경도 여러분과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는 그 마음으로 이 성경을 읽고 해석하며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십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건 이 일을 계속하라고, 중단하지 말고 계속할 일이 있다는 걸 말씀을 해줘요. 오늘 본문이 여러분과 저에게 계속해야 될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해야 계속해야 되냐? 이 일을 계속하면 결과는 다른 사람이 구원을 받는 아주 유익된 길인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계속할 일이 뭔지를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다 같이 한번 십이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한 가지를 잊어버리면 안 될 게 뭐냐? 자꾸 성경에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다른 사람은 열심히 사랑하려고 애쓰는데 정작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내가 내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남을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겠어요? 내가 복을 못 받았는데 어떻게 남에게 복을 빌어줄 수 있겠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자꾸만 무너질 때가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내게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거라고. 할렐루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물에 침몰치 못하도록 막아주겠다고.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불꽃에 사르지 못하도록 막아주겠다고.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한 내 자녀로 삼았다고.
그러면 여러분은 스스로가 나는 어떤 사람이야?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이야. 할렐루야. 근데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어쩌다가 넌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하냐? 아휴, 참 못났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심지어는 다른 사람 앞에도 늘 자기를 낮추면 겸손하다고 그래서 자기를 낮춘다고 말하면서 항상 자존감이 떨어진 이야기를 이야기할 때가 너무 많아. 나는요, 참 바보스러워요. 내가 이런 행동을 했어요. 나는 참 바보예요. 못났어요. 이래요. 자꾸 자기 자신을 나린다 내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거나 귀하게 여길 줄을 모르는 거예요. 참 안타까워요. 내가 보기에는 참 귀한 분인데 왜 저렇게 귀한 분이 스스로가 스스로를 저렇게 낮추고 사냐? 그런 때가 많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이 절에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함부로 업신여기지 못하도록. 저, 저 나이가 어려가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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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이고 애가 저래 이러면서 업신여기지 못하도록 스스로가 스스로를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요. 할렐루야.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참 이쁘다. 아이고, 너 하나님 아들이지. 넌 잘 될 거야. 아유, 너는 참 귀한 존재야. 이러면서 좀 자기를 자꾸 격려하셔야 돼. 격려. 예? 자꾸 못났다고. 아, 나는 부모도 못 만나고 나는 인생이 이렇다고. 부모 못 만난 자식은 남편도 못 만난다고. 어쩌다 저런 인간 만나가지고 나는 인생이 이렇다고. 계속 이렇게 말하면서 자존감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마귀란 놈은 옆에 와가지고 잘한다. 그래, 너는 못났어. 네가 뭐야? 너는 끝난 인생이야. 너는 행복해질 이유가 하나도 없어. 너는 자, 항상 그런 말로 마귀가 얘기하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아니요. 우린 귀한 존재. 할렐루야. 가슴을 이렇게 다 같이 손을 이렇게 안고, 나는 귀한 존재야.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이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자기를 사랑하시, 자기 사랑을. 응? 자기 사랑이 없으면 안 돼. 그러면 여러분이 업신여기지 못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이러잖아요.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의 본이 되라고. 말이, 말이. 성도 여러분, 말로 자꾸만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마세요. 자기를 말로 깎아내려.
그냥 우리 집은 안 되고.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밖에 나가서 절대로 애들 흉보거나 남편 흉보지 마세요. 응? 여러분 남편 흉보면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것 같지요? 아이고 그래 참 잘한다 그런 것 같지요? 뒤로 가서 다 욕해요. 우리 남편 귀하게 여겨야 돼. 할렐루야. 우리 집의 강아지도 내가 이뻐하고 막 사랑스럽게 여기면 다른 사람도 내 강아지를 이뻐하는데 내가 발로 차고 막 함부로 여겨봐. 남들도 그 강아지를 그렇게 여긴다니까. 귀하게 여겨야 돼, 귀하게. 말로. 할렐루야. 이 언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조찬 모임이 있어가지고 목사님들 모임에 갔는데 국이 나왔는데 국에서 목사님 한 분이 파를 막 이렇게 빼. 파를 안 접수시더라. 옆에 있는 목사님이 아, 김 목사님 그 왜 파를 빼요? 그랬더니 교회에는 파당이 있으면 안 돼서 나는 파를 안 먹어요. 그래요. <laughs> 막 깔깔대고 웃었어. 근데 이분은 항상 조용한데 사람들을 웃겨, 청중을 웃기는 아주 굉장히 유머 감각이 뛰어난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어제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목사님들 제가 이렇게 웃기잖아요. 사람들이 깔깔대고 웃는데 반응이 어떠냐? 가볍게 본다. 가볍게. 자기를 아주 가볍게 보는 경향이 있어서 아, 내가 이 웃기면 안 되는데 하는 고민에 빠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가볍게 보는 것. 여러분, 우리들이 남들이 우리를 가볍게 보고 우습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천박한 말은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 너는 바보 같은 놈이야. 너는 그런 놈이야. 이런 정도의 언어를 우리가 쓰지 않도록 항상 우리 언어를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아멘입니까? 늘 기억하세요. 너무 사람들을 볼 때에 우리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업신여김을 받을 만한 것으로 언어를 쓰면 안 돼요. 누가 어떤 사람이 보더라도 나를 함부로 여기지 못하도록 언어를 항상 습관을, 그래서 성령 하나님 내게 충만히 임재하셔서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늘 그런 기도를 하셔서 입술이 열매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행동도 마찬가지. 행동이 천박해서 남들이 볼 때 업신여김을 받을 행동을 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예? 아유, 새벽 기도 나와가지고 열심히 기도를 하고 주여 주여 기도한 다음에 집에 가다가 아, 남의 집에서 이렇게, 예?
울타리에 넘어온 호박이 있는 걸 뚝 따가지고 집에 가다가 걸려서 걸렸어. 교회 다니는 것들이 저런다고 막 욕을 먹었어. 얼마나 천박해. 우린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할 일이 뭐냐? 사랑과 믿음과 정절을 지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이 사랑과 믿음과 정절. 여러분, 우리들이 직장 생활할 때 힘든 게 뭐죠? 직장 생활할 때 일이 힘듭니까? 사람 때문에 힘듭니까? 많은 분들이 일이 힘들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게 아니야. 그 직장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다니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나 때문에 누군가가 아파하고 누군가가 어렵고 이렇게 되면 곤란하지요. 여러분, 어떤 행동도요, 여러분 때문에 남이 가슴 아프게 되고 남이 어떤 그 삶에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면 나는 옳은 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차라리 내가 십자가 지고, 내가 그냥 십자가 지고 내 그 사랑을 가지고 살면 돼요. 어떤 여, 여자 청년이 저한테 와서 상담을 해요. 아주 훌륭한 대학에 간호학과를 나와가지고 인천에서 가장 큰 병원 가운데 하나인 길병원이라고, 거기 병원에 간호사로 취업이 됐어요. 부모들이 막 너무 좋아가지고 길병원 됐다고 다 좋아했는데 얘가 저한테 와서 막 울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나 그냥 때려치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왜 그러냐? 자기 위에 있는 이 간호사가 자기를 그렇게 괴롭힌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그래가지고 그냥 그 병원에 들어가면서부터 그 사람 있나 없나 살펴보고 그 사람만 딱 만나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그 사람하고 같이 안 만나기를 얼마나 기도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삼교대인데 꼭 그 사람하고 같은 때 꼭 일을 하게 되니 얼마나 힘드냐. 안 하고 싶다라니 안 하시. 제가 그랬어요. 얼마나 밉겠니? 내가 들어봐도 그 사람 진짜 밉다. 근데 우리가 우리가 사는 길은 사는 길은 우리가 사랑을 받아서 사는 게 아니야. 우리는 사랑을 주면서 살아야 돼. 그러니 어떡하니? 사랑 줘야지.
사랑은 주면 줄수록 내게 몇 배로 다가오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 좀 불쌍히 여겨. 네가 기도 좀 해줘라. 불쌍하게 여겨. 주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너무 몰라서 저런다고. 기도해 주거라. 목사님 어떻게 기도가 돼요? 그런 사람을 어떻게. 사랑 줘야 돼, 사랑. 우리가 왜 부부싸움하고 살아요? 여러분, 우리가요, 왜 부부싸움하고 사내 안 사내 그런 것이 왜 벌어져요? 이상한 건, 이상한 건 연애할 때는 사랑을 끊임없이 주었는데 아, 결혼한 다음에는 사랑을 자꾸 달라는 거예요. 받기만 하려는 거예요. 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연애할 때 그 감정, 사랑을 줬던 그 감정이 그대로 가면 싸울 필요가 없어. 근데 안 주는 거야. 받기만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그 복음성가가 참 재미난 은혜가 돼요. 사랑은, 사랑은, 사랑은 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주면 줄수록 몇 배로 다가와서 우리에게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 주세요. 사랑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을 업신여기거나 우습게 여기질 않아요. 사랑을 주는 사람 앞엔 꼼짝을 못하게 돼 있어요. 끝까지 사랑하고 살면 그 사람 앞에는 반드시 상대편이 고개를 숙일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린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면 남들이 업신여기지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여러분들과 제가 할 일이 뭐지요? 가정 식구들과 함께 사는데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해주세요. 십일 절 시작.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십삼 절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키울 때 우리가 아이들에게 명령하고 아이들을 가르친다고 하는데 내 생각대로 가르치고 내 생각을 아이들에게 주입시키는 명령을 한다고 아이들이 듣겠나요? 감동이 오겠나요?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읽는 것과 성경을 열심히 읽어서 그 성경 말씀에 의해서 권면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엄마가 아버지가 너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런 여러 가지 말을 하면 그건 엄마 아빠의 생각과 말이지, 그건 하나님의 뜻과는 관심, 그 관련이 없는 거예요. 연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 말씀에 이렇게 돼 있지 않냐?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않냐? 성경 말씀으로 아이들한테 권면할 때 아이들은 말씀으로 변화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우리도 해야 되는데 성경은 제쳐놓고 뭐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해야 돼! 안 하면 때리고 말이에요. 그러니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이 큰지 몰라. 나중에 성장한 다음에 반드시 내가 받은 그 아픔을 꼭 안 갚음을 하겠다. 이런 아들을 만나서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 야, 그러면 안 된다. 너희 아빠 엄마가 너 사랑해서 그런 거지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내가 이제 성인만 돼보세요. 내가 반드시 복수할 겁니다. 아유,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으로 양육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얘야, 성경 어디를 한번 살펴보자. 여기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고 그러지 않니? 할렐루야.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아이가 학교 갔는데 학교 가가지고 다른 아이가 억울하게 자기를 때려서 매를 맞고 왔잖아요. 그러면 엄마는 아무 말 없이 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계란을 삶아요. 뜨거운 물에다가 계란 넣고 삶아요. 그리고 계란을 꺼내서 얘기를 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뜨거운 물 속에 넣으면 다 풀어지지만 뜨거울수록 단단해진 게 있다. 계란이야, 계란. 너와 나는 이 계란처럼 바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고 우린 노예였어. 매를 맞고 우린 그랬어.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이 우리 버렸니? 아니야. 모세를 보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야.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거야. 우리는 단단한 백성이야. 우리는 매를 맞을수록 단단하지 우리는 풀어지고 넘어지는 게 아니야. 우리는 더 강한 민족이야. 매 맞았다고 울지 마. 너는 앞으로 더 큰 인물이 될 거니까. 이럴 때 아이가 얼마나 자존감이 생기겠어요? 근데 우리는 매를 맞고 와가서 때리고 와야지 바보 같은 놈이 그냥 아유 그냥 바보 같아가지고 가 가 같이 가자고 그래가지고는 또 가가지고 막 그래 그 엄마하고 또 싸우고 막 이렇게 되니까 애들 교육이 이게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 말씀, 할렐루야. 말씀으로 양육하면 이게 아이들을 평생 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미가서 육 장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구약성경 미가서 육 장을 제가 읽어드리는데 육 장 팔 절, 미가서 육 장 팔 절이에요. 구약성경 천이백구십오 면입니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할렐루야. 이 말씀을 지미 카터 대통령의 엄마 아빠는 저녁에 지미 카터가 잠자리에 들려고 그러면 찾아가서 잠들기 전에 이 성경을 읽어주고 읽어주고 간절하게 기도를 해줬어요. 이거를 어렸을 때, 어렸을 때부터 계속한 거예요. 청소년이 될 때까지 계속 이 말씀이, 이 한 구절이 지미 카터 머릿속에 팍 박힌 거예요. 이 말씀대로 살긴. 이 말씀이 지미 카터를 대통령을 만들고 노벨 평화상을 타게 만들고 지미 카터가 평생 동안 주일학교 교사를 하게 한 것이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말씀 한 구절이 우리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걸로 자꾸 아이들을 양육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무슨 뭐 학원을 다닌다, 공부 잘하게 한다, 뭘 한다, 그런 걸로 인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이게 아이의 삶을 승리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십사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세 번째로 여러분과 저는 교회 생활에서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이 본문에서 말씀해 주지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 일을 할 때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내 생각, 내 경험, 내가 아는 거를 주장해서 교회 일을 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시험이 있어요. 브레이크가 걸려요. 하나님은 절대로 내 생각대로 교회 일을 하게 하지 않아요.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장로회에서 너에게 안수를 할 때에 성령께서 너에게 은사를 주지 않았냐? 예언으로 너에게 이런 은사를 줬다고 말하지 않았냐? 그 은사를 가지고 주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에서 일할 때 힘들지 않아요. 피곤치 않아요. 우리 교인들 보면 와가지고 뭐 쓸고 닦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주방에서 일하는 분들 뭐 보면 우리 교인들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 일들을 하실까? 참 너무 귀한 분들을 많이 봐요. 그분들한테 제가 힘들지 않냐고. 하나도 힘이 안 든대. 왜 그럴까요? 성령의 은혜가 임하니까 가능한 거예요. 성령의 은혜가 없이 그 일을 어떻게 하겠어요? 성령 충만하니까 장로님들이 일을 잘 하시는 거예요. 안수 집사님들이 그렇게 헌신하는 걸 보면 너무 감사하지. 권사님들을 보면 눈물나게 고마울 때가 많아요. 그 권사님들을 보면서 늘 느끼는 건 이 성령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그 어떻게 일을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일을 할 때 항상 성령의 은사와 그 힘으로 하셔야 돼요. 이 카리스마타라고 하는 성령의 은사가 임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거 감당할 수 있어요. 그거 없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려고 그러면 시험 들고 넘어지게 될 때가 많은 거죠. 제가 전에 전도사로 있던 교회에 청년들을 제가 이제 지도하고 있었을 때인데, 그때는 대학부나 청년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대학 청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청년회라고 했었어요. 근데 아이들이 막 칠십여 명 정도 모이는데 해마다 해마다 그 청년들 회장, 부회장을 뽑는데 회장은 늘 남자아이들이 회장하잖아요. 희한한 건 여자 부회장을 뽑을 때 항상 얘는 부회장을 했는데 또 뽑히고 또 뽑히고 몇 년을 뽑히는 친구를 봤어. 근데 그 아이는 특징이 뭐냐? 얼굴이 이쁘지가 않아. 키도 별로 안 커. 그 볼품이 별로, 죄송하지만 이렇게 외모를 보면 남자아이들이 매력을 느낄 정도가 아니야. 근데 이 아이는 또 시골에서 올라왔는데 너무 어렵게 어려서 방직 공장에 다니는 거예요. 겨우겨우 고등학교 졸업해서. 그러면 뭐 사회적으로 뭘 보일 것도 별로 없잖아. 근데 인기가 최고야. 근데 이 아이에게 무엇 때문에 저렇게 남자아이들이 저 아이를 참 차지하려고 너도 나도 그 아이한테 그렇게, 그래가 남자아이들끼리 막 싸워. 걔 때문에. 희한해. 아유, 나는 저거 차로 실어다 줘도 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좋아하냐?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았어. 뭐 때문에 그러냐. 이 아이는 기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막 성령의 은사가 얼마나 충만한지 막 예언 기도하고 막 성령 충만해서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막 너무너무 아이가 이 은사가 강하니까 감히 그 아이 앞에서 어떤 것을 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귀하게 여기는. 거기서 제가 깨달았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른 곳으로 우리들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대단한 거예요. 성령과 함께 사는 삶이 남들이 함부로 못하는 위대한 인물을 만드는 거예요.